여러분 안녕하세요. 행복한 노후를 준비하는 금퇴연구소의 박종연입니다. 자, 새해 들어서 이제 첫 어, 영상 업로드인데요. 어, 사실 그동안 이제 유튜브 채널 운영 방향에 대해서 제가 좀 고민이 있어가지고 시간이 좀 필요했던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일단 결론적으로는 뭐 지금까지 하고의 방식에서 크게 벗어나지는 않을 것 같고, 다만 제가 이제 이 채널 운영을 하려면 어쨌든 최대한 제가 이 뭐랄까 부담을 줄여야겠다라는 좀 생각이 들었고, 기본적으로 이제 저는 제가 뭐 편집하고 뭐 영상 업로드하고 이제 그런 걸 다 하다 보니까 이게 어, 영상 찍는 거 이외에도 다른 품이 많이 들어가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특히나 이제 뭐 일슈 분석 같은 경우에는 뭐 영상도 어, 만들지만 뭐 이런 사진 같은 것도 막 다운 받아야 되고 막 편집도 해야 되고 뭐 제목도 만들어야 되고, 그래서 아 너무 이게 참 얼마 아닌 것 같아도 좀 부담이 돼서 그냥 심플하게 일요일날 그 방송 올리는 거는 일요일에 만나는 주간 시황 이래가지고 뭐 제목도 없고 그냥 뭐, 어, 이미지 이런 것도 없고 그냥 정말로 딱 깔끔하게 담백하게 이제 그 주의 시황에 대한 내용, 그 다음에 우리가 주목해야 될 주요 이벤트, 이제 요런 것만 딱 짚어드리기로 좀 생각을 했고요. 그리고 이제, 어, 그거 이외에 사실 중간중간에 조금 그 이슈 되는 내용들, 조금 인뎁스한 분석이 들어갈 그런 내용들이 좀 필요한데, 그거는 그냥 따로 떼서 아예 제가 시간을 할애해서, 뭐 예를 들면 이제 요즘에 많이 질문 주시는 게 미국의 장단기 금리차 역전됐다가 다시 정상화됐는데, 과거에 우리 그 박사님께서는 장단기 금리차가 역전했다가 다시 정상화되면 경기 침체의 신호라고 했는데 여태 안 오고 있지 않냐, 이제 이거 어떻게 생각하시냐, 뭐 이런 질문 많이 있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뭐 그런 것들이라든가 최근에 어, 장기급체 많이 올라간다던가 뭐 이런 부분들은 제가 따로 떼서 그냥 아예 좀 인뎁스한 이슈 분석, 어, 영상을 뭐 한 달에 한두 번 정도는 찍을까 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연금 투자에 관련된 내용들을 올해는 조금 많이, 어, 영상을 찍으려고 합니다. 그래서, 어, 지금은 사실은 그동안에는 이제 월간 포트폴리오 얘기하면서 뭐 시황하고는 사실 크게 상 차이가 없었는데, 앞으로는 연금 투자에 대한 방법, 또 기초적인 내용, 어, 약간 교육적인 내용들을 그 감안해서 좀 시리즈물로 영상을 좀 만들어 나갈 예정에 있으니까 여러분들 그것도 좀 기대를 해주시고, 그리고 뭐 그 외에 제가 이제 방송 출연한 것들을 또 올려놓으니까 여러분들 또 제 그, 어, 장기적인 전망이라던가 이제 조금 인뎁스한 내용들이 좀 궁금하시다 싶으면 이제 요거 봐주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노후 준비 관련된 거, 또 자기개발 관련된 거, 그 다음에 이제 부동산 컨텐츠도 올해 조금 더 확대를 해볼 생각이 좀 있어요. 어, 이제 이런 부분들 해서 전체적으로 올 한 해, 아, 이 금퇴연구소 채널들은 작년보다는 조금 훨씬 더 풍성하게 어, 이끌어갈 예정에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많이 응원해 주시기를 바라겠고요. 아, 그러면 저는 어, 일요일에 만나는 주간 시황으로 곧 다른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올 한 해 금퇴연구소 여러분 많이 어, 응원해 주시길 바라겠고요. 저도 좀 더 활기차게 어, 채널 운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올 한 해 여러분 모두 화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